아침에 일어나서 운동하러 나가기 전까지 계속 이렇게 얼음 찜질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통증이, 통증은 없어요. 그런데 부어 있고요. 아직 염증은 있습니다. 낫겠죠 뭐 이러다가. 이거는요, 어제 웨이트 하러 가갖고 색을 사용하니까 약 같은 게 아직 요 표면에 붙어 있어 갖고 씻었습니다. 집에서 이렇게 집에서 씻어 갖고 오늘 턱걸이 하는데 둘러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생수 챙기고요. 운동하러 가겠습니다. 아, 에너지바 먹어야 됩니다. 자, 에너지도 먹고 운동하러 가겠습니다. 이거 먹으면서 걸어가면 됩니다. 먹으면서 걸어가면 됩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한번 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 밴드를요 이렇게 둘러놔야 됩니다. 아, 지금 제가 무-, 운동을 무리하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금방 딥스를 하는데 혓바닥이 쭉 갈라지는 느낌인데 진짜 혓바닥이 갈라졌어요. 아, 아, 그래도 나머지 운동 밀어붙이겠습니다. 이제 케이블 크로스 할 차례입니다. 하, 운동하는 도중에 혓바닥이 쩍 갈라지는 느낌은 육십 년, 육십일 년 동안 처음 느껴봅니다. 웨이트하고 나서 달리기를 하려고 했는데 달리기 할 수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운동 다 마쳤습니다. 아, 혓바닥이 큰일 났네. 별일 없어야 되는데. 운동하면서 혓바닥이 터지는 것을 느낀 게 운동이 굉장히 무리하게 한 거잖아요. 달리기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헬스클럽을 나와서 걸어가고 있는데 어, 공기가 싸늘합니다. 달리러 갈까 이런 충동이 생깁니다. 운동하고 올라왔습니다. 비타민에 미네랄 먹겠습니다. 와이프는 웨이트하고 올라와서 또 달리러 나간다고 또 잔소리를 하는데 나가겠습니다. 오늘은 칠부스판을 입었습니다. 아, 피로도가 쌓이면 안 되는데 가볍게 달리겠습니다. 짧게 달리겠습니다. 가자!
햇살이 올라와서 아, 달리고 싶은 마음 충동이 좀 가라앉았습니다. 저는 햇살이 올라오면 달리를 잘 나가지 않거든요. 야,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 그 전에 이 코스를 자주 달렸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가 공사 중입니다. 그래서 이리 오지 않았는데 역시 이 코스를 차단해 놨네요. 지금 이리 달리지 못하도록 이 주로를 차단해 놨습니다. 지금 요 앞에도 막혀 있죠. 지금 해운대에서 요 수영구까지 여기 다리를 놓거든요. 저쪽에 공사 가림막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다리 공사를 한다고 요 차단을 해놨습니다. 요리 빠져나가겠습니다. 삼 킬로미터 지나고 있습니다. 땀이 나고요. 기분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나오길 잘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웨이트하고 달리기를 계속 같은 날 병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달리니까 좋네. 아, 삼 점 사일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이십 분. 아, 상쾌해. 아, 나오길 잘했습니다. 무리한 것도 아니잖아요, 삼 킬로미터면.
아, 여러분들, 제가 달리기를 약간 가미했듯이 오늘 웨이트를 주로 했었고요. 여러분도 달리기를 하시면서 웨이트를 가미하십시오. 이렇게 달리면 사 킬로미터는 채우겠습니다. 웨이트를 하고 나면 기분 좋아지고 그런 건 없습니다. 든든함 이런 건 있죠. 지금 달리기를 하니까 기분이 좋아져요. 달리기 특장. 좀 무거운 마음도 달리고 나면 기분을 좋아지게 만든다. 오늘 아침 메뉴는요, 오리고기입니다. 웨이 프로테인 타서 마시겠습니다. 음.